여러분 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전 세계의 최신 군사 기술과 방위 산업, 그리고 첨단 장비에 대한 리뷰와 분석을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2026년에 업그레이드된 중국의 DF-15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6년형 DF-15 탄도미사일은 중국의 전략 로켓군에서 운용 중인 전술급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기존 모델에 비해 정밀도와 기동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은 원래 1980년대 말부터 개발되어 실전에 배치된 이후 여러 차례 개량을 거쳐왔으며 2026년 모델은 최신 위성 항법 시스템과 레이더 회피 기능이 통합된 것이 특징입니다. DF-15의 주요 임무는 전술 표적 타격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특히 지상 고정 목표물에 대한 정밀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2026년형은 CEP, 즉 원형 공산 오차가 10m 이하로 줄어들었으며 이는 과거 DF-15A나 DF-15B 버전에 비해 월등한 성능 향상을 의미합니다. 이 정도의 정확도는 군사기지, 공항 활주로, 발전소와 같은 중요 인프라를 목표로 할 경우 매우 효과적입니다. 미사일의 크기는 길이 약 9.1m, 직경 1m이며 발사 중량은 약 6,200kg입니다. 전투부는 약 500에서 750kg 정도의 고폭탄 또는 선택적 탄두를 탑재할 수 있으며 일부 개량형은 EMP나 집속탄, 심지어 핵탄두 탑재 가능성도 제기되어 있습니다. 2026년형에서는 탄두 분리 기술이 향상되어 요격 회피 능력이 대폭 강화되었으며 항법 시스템으로는 베이두 위성 체계와 관성항법, 그리고 지형 매칭 기술이 함께 사용되어 매우 정밀한 유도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DF-15은 고체 연료 방식으로 발사 준비 시간이 매우 짧은 것이 특징입니다. 이동식 발사차량 TEL을 통해 어디서든 발사 가능하며 2026년형 TEL은 스텔스 도료와 전자위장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적의 탐지망을 피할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TEL 차량은 고속 기동이 가능하며 다양한 지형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술 유연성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대응 시간도 기존보다 훨씬 짧아졌습니다. 사거리는 600km에서 최대 950km까지 확장되었으며 이는 한반도 대부분 지역과 일본 일부 지역을 타격 가능한 범위에 둡니다. 이러한 사거리와 정밀도는 지역 내 전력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특히 미사일 방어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저고도 종말 단계 기동 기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 시험 발사에서는 고도 100km 이상에서 재진입하며 종말 단계에서는 복잡한 S자 기동으로 요격을 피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2026년 DF-15에는 위성 정보와 실시간 타격 조정 기능이 추가되어 타격 직전에 목표가 변경되거나 정밀 좌표 수정이 가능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실시간 작전 수행 능력이 향상되었으며 정보전과 전자전에도 일부 대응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GPS 교란 상황에서도 자체 관성항법으로 자율 비행이 가능하며 전파 방해에도 일부 내성을 갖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중국은 DF-15을 대량 배치 중이며 2026년형은 이미 동부 및 남부 정부에 실전 배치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양한 훈련 및 실전 시뮬레이션에서 그 성능을 입증하였고 무기 수출 가능성에 대한 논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지역에서 전술미사일 전력의 균형에 DF-15의 업그레이드가 미칠 영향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전 활용성, 전략적 억제력, 그리고 정밀 타격 능력의 조합은 DF-15를 여전히 강력한 전략 자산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 DF-15 탄도미사일은 기존 모델에 비해 명확한 성능 향상이 이루어졌으며 이동성과 정밀 타격 능력에서 매우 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향후 아시아 지역의 미사일 전략 환경에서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중국의 미사일 기술이 한층 더 성숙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무기체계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무기체계와 방위 기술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UK 오토 개러지였습니다.